예, 안녕하세요. 예, 요거는 오늘 명란찜을 좀 해봤어요. 명란알찜. 예, 명란알이 요즘에 어, 이렇게 젓갈로 나오는데요. 어, 그냥 아무것도 가미가 안 된 게 나와 있고요. 안 그러면은 또 이렇게 보면은 빨갛게 또 양념이 돼가 있는 것도 있어요. 예, 두 가지 종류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어, 명란젓 어, 그 고춧가루 이렇게 발라져 갖고 양념돼 갖고 아주 짜지 않은 걸로 이렇게 수요마트에서 한번 이렇게 그 유리병에 들은 거 한번 사봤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먹을 때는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명란젓을 이게 쫑쫑쫑 가위로 대충 잘라가지고 어, 참기름 이렇게 뿌리고 통깨기 얹어갖고 그렇게 먹거든요. 근데 명란젓을 그냥 먹는 걸 싫어하는 집, 우리 집 식구가 하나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명란젓을 한번 쪄봤답니다. 예, 조그만 뚝배기에다가 어, 밑에다가 어, 양파를 이렇게 채 썰어서 밑에 깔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명란젓을 먹기 좋도록 이렇게 썰어가지고 그 위에다 얹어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그냥 맹물을 부은 게 아니라 저는 항상 육수물을 따려 갖고 쓰기 때문에 육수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육수물을 뺑 돌려가지고 어, 여기에다가 저는 이제 그 국물에 마늘을 커피 스푼으로 조금 음, 마늘을 한 커피 스푼 반 정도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이제 청양고추를 조금 썰어서 이제 바닥에 조금 깔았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 대파를 송송송 썰어서 위에다 끼얹고, 그리고 이제 통깨도 좀 이렇게 헛개를 뿌렸어요. 예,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아, 저는 그 마늘을 넣은 거 외에는 다른 거는 뭐 넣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양파를 썰어서 밑바닥에 깔면 아무래도 달짝지근한 맛이 나겠죠. 그리고 육수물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 요거를 이렇게 비율을 잘 맞춰가지고 어, 렌지에다가 어, 렌지 전용 뚝배기에다가 어, 삼 분을 돌려봤어요. 예, 삼 분을 돌렸더니 아주 명란젓이 먹기 좋도록 익었어요. 예, 저는 계란찜 같은 것도 어, 전자레인지 이용을 참 잘해요. 그게 보통 보면 뭐 계란찜하고 뭐 이렇게 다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명란젓은 요런 식으로 해갖고 삼 분을 돌려봤더니 딱 적절해요. 예, 국물도 쫄지도 않고, 그리고 명란젓이 익었어요. 예, 예, 저희 식구 중에 어, 명란젓 날걸로 먹는 걸 안 좋아하는 분을 위해서 오늘 제가 명란젓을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주 쉽죠? 그리고 맹물을 부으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어, 이렇게 보니까 명란젓이 아주 먹기 좋도록 숙성이 되고 아주 짜지가 않아요. 요즘 젓갈은 그다지 많이 옛날하고 틀려요. 이렇게 그냥 맨입으로 그냥 날글로 먹어도 좋은데, 어, 날글로 먹는 걸 싫어하는 분을 위해서 명란찜을 한번 만들어 봤답니다. 여러분들 요거 꼭 뭐 뚝배기 뭐 가스레인지도 올리지 말고, 어, 명 이렇게 뚝배기 전자레인지 전용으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딱 삼 분, 삼 분을 돌렸더니 아주 그냥 알맞게 이렇게 잘 명란젓갈이 익었답니다. 네, 이걸로 해서 맛있게 또 먹어야 되겠죠. 예, 싫어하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줘야 돼요. 왜 젓갈도 젓, 젓갈 나름이잖아요. 그죠? 근데 명란젓 알은 이렇게 해서 먹어도 또 맛이 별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어, 육수물을 뚝배기 밑에 조금 깔고요. 그리고 이제 마늘을, 마늘 이제 찧어 놓은 거, 그 커피 스푼으로 반 이렇게 하고요. 청양고추는 위에다 안 얹고요. 밑바닥에다가 제가 깔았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맛이 아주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파를 송송송 썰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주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렵지 않죠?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예. <laughs> 예, 다음에 또 만들어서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끝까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명란젓 찜이라 그러죠. 명란찜. 네, 감사합니다.